아우, 꿀주가 안 되지.
나무 도마가 있어야 된다고. 도마가 너무 없어.
나무도마 있지. 뭐 원형 나무도마?
아, 있나?
있잖아. 응, 응.
아, 맞네, 있네.
이른바 폭음 콘서트를 열고 대중 앞에서 정치적 의사를 표현했는데 선거가 끝나고 기소돼 1심에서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공직선거법상 선거기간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집회나 모임은 금지돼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헌법재판소는 다른 규제를 써야지 유권자의 집회나 모임을 전면 금지하는 건 집회와 표현의 자유를 지나치게 침해하는 거라고 지적했습니다. 유권자가 선거운동을 선거행위라고 표현했습니다.
맞을 것 같긴 하다. 오이하고 딱 그것만 넣는 게 단무지.
그래.
이에 따라 2년 뒤 예정된 22대 총선을 비롯해 일반 시민들도 후보의 선거운동과 무관하게 선거기간 지지 반대 집회를
또 조금 넣더라, 그것도. 거의 뭐, 몇 줄.
오이 하나 당근 하나 땡이었어.
열 수 있게 됩니다. 또 이미 해당 조항으로 처벌받았다면 법원에 재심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 오이도 조금 넣더라니까?
오이는 색깔이 나야 되니까.
헌재는 이 밖에도 선거기간 일반 유권자의
요거 하나 더 넣는 건데 뭐.
그래, 굵잖아.
광고 게시를 금지한 선거법 조항 역시 국회의 법 개정을 주문했습니다.
어떻게 샀어?
몰라, 나도 지금 기억이 안 난다.
기억이 안 나네.
근데 김이 그거보다 더 해서 중간에 잘랐을 때 김이 더 굵지 않았나?
다만 헌재는 선거운동이나 정치 내 정치향에 같은
김은 8등분 똑같이 했는데
아,
영향을 미칠 목적이라면 지금처럼 금지하는 게
가만 보니까
손 치워봐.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밥풀이 보이면 안 되는데?
확정 장치를 쓰는 것도
되게 노랗던데.
이, 이랬던 것 같다, 근데.
근데 밑에 이렇게 밥이 나오면 안 돼. 밥을 더 적게 넣어야 되겠어.
나입니다.
어, 밥이 안 나왔어. 한번 잘라보자.
아, 다 해서 저거.
아니, 그 모양 나는지 한 개만.
무심코 지나쳤던 것들에 새로운 시선을 던져보면.
아이씨.
미안하다.
여기다 올리자. 아카시아 하지 말자. 어차피 이거 씻어야 되니까.
아,
자.
음, 맛있다. 근데 밥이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어. 밥을 적게 넣어.
그 치즈가 별로 많이 안 나는데?
아, 치즈가 한 개 다 들어간다. 어떻게 맛이 안 나.
아니, 그렇게 많이 안 난다고. 그렇지, 우리 김밥, 치즈김밥 하면 이거 한 개를 한 줄에 넣잖아. 근데 많이 들어가는 건데, 이거는? 아, 나네. 너무 맛있다.
난 나중에 치즈를 안 넣고 하겠어.
아, 치즈 넣은 게 맛있을 것 같다.
계란 두 장 넣을래, 차라리.
그러면 얼마도 안 날 것 같은데요?
맛있다.
그러니까 맛있다. 일단 결정적으로 맛있네.
예쁘고. 아까보다 사람 역시.
그치, 한번 하면
음,
발전이 있어야 사람이지. 그 발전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야. 아, 그 돈 어디 갔어? 거기다 올려놔야겠다. 만들어가지고. 오,
그래, 밥 안 나오니까 훨씬 예쁘네.
김 예쁘게 안 됐네.
음,
아, 근데 노른자를 엄청 넣어야 되나 봐.
그래. 색깔이 이렇게 희덕스그러야자.
음. 나는 좀 카메라 고정이야, 뭐야.
대통령은 43%의 지지를 얻어 트럼프 전 대통령의 46%보다 3%포인트 뒤졌습니다.
하긴 나이가 너무 많아.
지난달 조사에서 바이든 39%
아, 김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김을. 가위로 자를 거야.
부인데 양양 간다고?
예약해놓은 거야, 너 가야지. 니 비 와도 가자, 비 온다 해도 가잖아.
이제 여름 휴가 시즌이라서 예약해놓은 거겠지.
아, 밥은 얼마 안 되지.
오늘 장마. 뭐하노? 몇 번씩이나 똑같은 거, 이게 뭐, 그게 없으면 발전이 없으면 인간이 아니라며.
이건 까먹은 거지.
두 번 연속 까먹은 거는 그거는 머리에 문제가 있다고 봐야 돼.
지는 앉아서 있어. 입으로만 씹으면서 나불나불대면서 빼주니까 말이야.
음. 빵이,
나봐. 또 찍어야지.
빵이, 빵이.
그 치즈, 치즈, 치즈. 가! 그냥 먹자. 손으로 든지 먹든지 어떻게 먹든지.
근데 양이 너무 많지 않나? 야! 가!
음.
맛을 계속 보셔야 되는 거예요. 곱창찌개도 계속 맛을 보시는 건가요? 네, 하루 평균 월 5개 20개 정도 같이 시식을 하고요.
아무리 맛있어도 사실은 이게 음식은 질리기 마련이에요. 좀 질리지 않으세요? 저희 이제 연구원들 중에
맛있어.
선호하는 음식은 뭘 제일 좋아하세요? 태국 음식을.